야, 이렇게 진짜 이렇게 좀 많이 번개 같은 걸로 이렇게 많이 해야 될 것 같아요.
금요일날 저녁이 좋은 것 같아.
금요일날 저녁이 진짜 좋은 것 같아요.
예약 잡기도 쉽고.
보통 풀방 아니에요?
금요일날 저녁은 그래도 그나마 좀 있지. 토요일은 아예 없으니까 이런 데는.
토요일 그렇죠. 야, 뒤에는 물이 흐르고.
몇 군데가 있었는데 여기가 싸더라고.
네.
<laughs> 여기가 쌌어.
어쩌다 근데 충주까지 이렇게 했어요? 싸가지고.
근처 중에 여기가 쌌어요. 아, 휴양림은 좀 비싸게 오면 좀 그래.
맞아.
그럴 건 차라리 펜션 가지.
맞아.
싼 맛에 오는 거지.
근데 또 휴양림만의 그
네, 맞아.
산내음?
응.
마음에 드네요.
한잔해, 한잔해.
한잔 해야지.
웃긴 거야? 소주 안 떨어졌지, 아직?
아직 안 들어왔어요. 소주? 아, 소주.
저것도 있어. 피처도 있어요.
피처는 이따가.
응.
일단 소주부터. 지금 소주가 너무 땡겨가지고 하루 왼종일 지금 막 그냥 스트레스를 받다 왔더니 아, 죽어 죽어.
업무가 스트레스지 뭐 다.
재밌긴 해요. 재미가 없는 건 아니에요.
그러니까 버티는 거예요.
예.
재미도 없으면 어떡해. 좀 한 칸 내려야겠는데?
불이요?
응. 같이?
아니요, 제가 할게요. 아, 잠깐만, 할 수 있는 이거 좀 판만 들어주세요, 위에. 예.
얘는 안 뜨거우니까. 어.
이렇게?
어. 됐어. 너무 안 익어.
괜찮죠?
어. 딱 좋아.
지금 야외고기 TV를 찍고 있는데 뭐 한 말씀 해주세요.
어. 갑자기 그걸 왜 찍어?
그냥 이거를 보면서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냥.
어. 아. 무슨 말을 해?
뭐 평소에 하시는 말씀 있잖아요, 뭐.
평소에? 평소에 뭐.
네 잘못이다.
몰랐으니까. <laughs> 몰랐으니까.
<laughs> 잘 했어야지. 뭐 대표적인, 아, 그 말을 사용하기가 참 애매한 경우가 있어요.
어, 그랬어야지. 어, 쌍욕 먹어요.
그러니까 예, 이게 진짜 딱 욕먹기 좋은 말이더라고.
어.
<laughs>
요즘에 그것도 많이 하잖아. 그 정도면 사용감인데? <laughs>
아, 그런 말을 많이 한다고요? 처음 들어봤는데?
아, 근데 그 잘했어야지는 정말 괜찮은 말 같아요.
응. 맞는 말이긴 한데 너무 냉정한 얘기지 어떻게 보면.
네. 냉정한 얘기죠.
응.
진짜 냉정한 얘기지.
원래 진짜 혼자서 냉정하게 하다가 이제 친구들한테 몇 번 써먹다가 쌍욕 먹고 안 하는 얘긴데 장난식으로만 하는 거죠.
음. 예를 들면, 예를 들면,
에? 장난식으로? 그냥 그런 거지 뭐. 나한테 뭐 그런 거 있잖아, 친구들끼리. 전화 왜 이렇게 안 받냐?
아, 아, 그런 거.
전화한다고 했어야지.
잠깐만, 그거는 지금 여기 이렇게 나가도 되나? 너무 억지 같은데?
아직도 나가고 있다고?
네.
아니 근데 나는 그거 조금 불만인 게 전화를 나한테 일방적으로 했잖아.
그렇죠.
근데 내가 전화를 안 받는데 내가 받을 거라는 확신이 어떻게 있어?
그렇지. 음,
나는 내 스케줄이 있잖아. 그럼 4시에 전화할 테니까 받을래? 그럼 난 받았지.
아,
근데 나는 그때 내가 씻을 수도 있고 잘 수도 있고 아니면 급한 일 있을 수도 있는데 전화 못 받을 수도 있지.
그렇죠.
근데 계속해. 전화 왜 이렇게 안 받는지 짜증을 내. 왜?
음,
나한테? <laughs> 나랑 통화하기로 했어?
그런 거. 그러게. 첫 마디가 전화를 왜 이렇게 안 받냐는 좀 약간 잘못된 거긴 한 거네.
응. 근데 보통 사람들이 그렇게 많이 하잖아요. 아, 전화 왜 이렇게 안 받아? 막 그러잖아요.
일단 뭐, 신변은 보호가 되니까, 뭐, 말씀하셔도 돼요.
응.
얼굴은 노출이 안 되거든요.
응. 그렇지.
네.
그리고 또 하나 또 짜증나는 게 있어.
네. 생각보다 많은데요?
은행에 가.
네.
번호표를 끊고 은행 가면 보통 30분씩 기다리잖아.
그 정도 되죠.
딱 기다려서 30분에 딱 앉아.
네.
앉는 순간 이 사람이 전화를 받아 전화 상담을 해.
아, 그러니까 본인이 앉은 자리에만 꼭 항상
어. 그러면 전화하는 사람은 다이렉트잖아요.
다이렉트죠.
난 30분 기다렸는데.
근데 이제
그럼 콜센터를 따로 둬야 되는 거 아니야?
있죠. 있지 않나요?
있는데 여기 전화를 아예 그냥 현장은 연결을 못하게 해야지.
그게 이제 저는 그 업무의 효율성이 그만큼 떨어지는 게 아닌가.
그러니까 이 효율성은 그 사람들이 해야 되는데 나는 어떻게 보면 피해자가 되는 거지.
고객인데.
나는 기다린, 그럼 나도 전화했지.
그쵸? 본의 아니게 피해자가 되는 거죠. 음,
근데 찾아온 사람이 더 어떻게 보면 급한 사람이잖아. 그렇지 않을까? 그러면 전화하는 사람도 똑같이 대기표를 끊어주고 그때는 사람을 자리에 앉히지 말아야지.
이거를 은행 관계자가 볼지 안 볼지는 모르겠지만, 안 볼 가능성이 크지만, 만약에 보시는 그런 분이 있다면, 뭐 고치려고 노력을 해야 되지 않겠어요?
어. 봐봤자지 뭐. 봐봤자지. 아, 전혀. 그 사람들이 뭐 나 같은 불만을 갖고 있는 사람이 없어요.
아, 없어요?
그냥 그러려니 하지.
아,
그러니까 왜 그러려니 하는 거야. 근데 그러려니 하는 사람들이 있으니까 이런 얘기를 몇 번 해봤는데 그거 뭐 그냥 뭐 원래 그런 거 아니야?
네.
이렇게 얘기를 해요.
음,
그냥 원래 그런 거야. 원래 그런 거니까 은행도 그냥 원래 그런 거다 보고 사람들이 별로 불편해하지 않는다? 라고 생각하는 거죠. 근데 되게 불편하진 않아. 불쾌해.
원래 그런 거다라고 하는 게 지금 어떻게 보면은 조금씩 그래도 좀 개선이 되고 있지 않나 싶어요.
개선이 되면 좋은데 뭔가 좀 되게 관습적인 분위기?
네. 관습, 예, 그게 크네.
관습적인 분위기.
관습이라는 게 크네.
고기 맛있겠다.
아, 맛있겠다. 소주 한잔 빨아야 되겠는데? 아,
고기를 먹을 때 이제, 근데 이거 올릴 거예요?
왜요?
어? 올릴 거면 그만. <laughs> 주절주절.
아, 오케이. 알겠습니다. 이제, 네, 아, 이제 술을 먹어야 돼서 <laughs> 이런 야외고기 TV를, 오랜만에 올린 야외고기 TV를 마치겠습니다.
응. 어.
여러분들 좋은 밤 되세요.
아니, 은행 얘기도 좀 빼줘. <laughs> 편집 안 된다고?
편집이 안 돼요. 예.
야, 큰일 났는데.
뭐 어떻게요? 다시 찍어?
어, 좋은 얘기만 하자고.
아, 오케이, 오케이.